어느 날 이제 스승이 이제 네 명의 제자가 있었습니다. 그 네 명의 제자를 이제 불러 모읍니다. 그래서 썩은 생선을 이제 가져와서 첫 번째 제자에게 이제 묻는 거죠. 썩은 생선을 가져와서 제자야, 이 생선에서 무슨 냄새가 나느냐? 그랬더니 제자가 스승님, 썩은 냄새가 납니다. 스승이 눈을 감더니 하시는 말씀이 그것은 네 마음이 썩었기 때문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제자에게 질문합니다. 제자야, 밤하늘을 보거라. 색깔이 무슨 색깔이냐? 그랬더니 이제 제자가 시꺼멓습니다. 스승님이 하시는 말씀이 네 속이 시꺼멓기 때문에 그렇다 라고 이제 하는 겁니다. 자, 이제 점점 옥죄어 옵니다. 그래서 이제 세 번째 제자는 이제 어떻게 얘기할까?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될까? 이제 스승이 제자에게 이제 소금을 주면서 맛을 봐라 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무슨 맛이 나느냐? 여러분은 어떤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요즘 되면 어떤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정직하게 짭니다. 스승이 제자를 바라보더니 네 마음이 짠돌이같이 짜서 맛이 이렇게 짜다 라고 얘기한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자, 이제 몰릴 대로 몰린 이 네 번째 제자에게 간장을 주면서 이제 맛을 보라 라고 했습니다. 뭐 간장 뻔하죠. 맛보나 마나 짜죠. 근데 제자에게 무슨 맛이 나느냐? 그 순간 이제 제자가 이제 막 머리를 굴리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내가 대답을 해야 될까? 무슨 대답을 해야 이 스승님 마음에 맞는 대답을 할 수 있을까? 고심 끝에 대답을 이렇게 했습니다. 스승님, 간장 맛이 너무 답니다 라고 했습니다. 진짜냐? 예, 너무 답니다. 선생님 하시는 말씀이 그러냐? 그러면 원샷 해라 라고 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인생도 이와 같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 세상으로부터 수많은 질문들을 받습니다. 내가 대답을 줘야 되는 일들이 있죠. 질문들을 우리가 받으면 내가 대답을 줘야 될 일들이 있습니다. 가정에서나 아니면 직장에서나 혹은 인간관계에서나 그 대답을 내가 줘야 될 때가 있습니다. 항상 있죠. 자, 내가 그러면 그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말을 해야 할지, 또 내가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할지, 아니면 어떤 방향으로 내가 길을 정해야 될지에 대해서 그럴 때가 우리에겐 항상 존재합니다. 우리에겐 항상 그런 질문들을 요구하고요. 대답을 요구하고요. 그 다음 그것에 대한 대답을 해줘야 됩니다. 어떤 면에서는 뭐 매일, 어떤 면에서는 매달, 어쩌면 매년 우리에게 그런 질문들이 찾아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떤 답을 줄까? 어떻게 답을 줄까? 여러분, 우리는 인생의 질문에 대해서 세상을 향해서나 아니면 이웃을 향해서나 아니면 가족을 향해서 답을 줄 때 그 답을 내는 기준이 뭡니까? 답을 내는 기준은 뭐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이죠. 가치관에 의해서 내가 답을 줍니다. 내 신념에 의해서 답을 주죠. 그리고 내가 어떤 성향의 사람인지가 굉장히 더 중요합니다. 오늘 좀 그런 이야기를 여러분과 좀 나누고 싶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시면 세 부류의 사람이 등장을 하는데요. 성경은 기록하기를 첫 번째가 대제사장과 그다음에 그 백성들의 장로들에게 파송된 무리들, 이게 한 무리가 등장을 하고요. 그러니까 대제사장, 목사들이죠. 그러니까 성경에 능통한 사람들, 그 다음에 그 장로들, 그의 유지들에 의해서 파송된 무리. 두 번째는 예수님을 보호하려고 칼을 빼든 베드로. 두 부류. 그 다음에 제자 중에, 그러니까 베드로로 대변하지만 제자 중에 한 사람이 나오고요. 제자들이 등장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예수님이 등장을 합니다. 이 세 부류의 사람이 나오는데요. 자, 대제사장과 백성들의 이 장로에게서 파송된 무리들은 자, 예수를 잡아서 죽일 목적으로 군사를 보냈습니다. 잡아서 죽이려고 온 거예요. 가룟 유다를 이제 필두로 해서 온 겁니다. 오늘 기록된 대로 칼과 몽둥이, 몽둥이를 이제 가지고 왔죠. 자, 마가복음 3장 6절에 보면 뭐라고 돼 있냐? 바리새인과 헤롯 당이 어떻게 예수를 죽일까 서로 이제 합의를 보는 겁니다. 의논을 봅니다. 그리고 이제 온 겁니다. 자, 당시에 이 바리새인들과 헤롯 당은 서로 원수지간입니다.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은 소위 얘기하면 율법주의자들이고요. 하나님 말씀대로 내가 살겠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규정들을 놓고 그 규정들을 지키죠. 뭐 안식일은 뭐 하면 안 되고 뭐 하면 안 되고 뭐 이렇게 뭐 하루에 기도를 몇 번 하고 뭐 이런 겁니다. 헤롯 당은 그 당시에 이제 왕이 헤롯입니다. 그래서 이제 헤롯에게 붙어 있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세속적인 사람들이죠. 내가 어떻게 정치권이랑 좀 이렇게 손을 맞아서 <laughs> 좀 이렇게 살겠다. 그런 헤롯 당입니다. 그런 세속적인 사람들. 자, 이 율법주의자와 이 세속적인 사람들 어떻게 보면 서로 맞지 않죠. 뜻이 맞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정치적으로나 혹은 뭐 종교적으로나 뭐 사회적으로 그들은 서로 적대 관계에 있다고 보아야 맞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그들은 이 소위 얘기하는 좀 적과의 동침을 하고 있죠. 오직 한 가지 목적입니다. 예수를 잡아 죽이려고. 그것 때문에 서로 지금 우리나라 정치를 보는 것 같죠? <laughs> 서로 이렇게 딱 멀어져 있는데 딱 뭉쳐 있죠. 자, 왜? 그들의 사회적 지위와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그들은 지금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종교적으로 이 사람들은 기득권 세력입니다. 지도자들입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이라는 새로운 사람이 등장을 해서 뭔가 선구자 같은 사람이 등장해서 선포하는 말씀을 들으면 지금 이 바리새인과 헤롯 당은 죄인들입니다. 굉장히 거룩하고 존귀한 존재고 존경받아야 된다라고 느끼고 있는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 정말 별 볼 일 없는 존재가 돼버리는 거죠. 그러니 어떻게 해요? 예수를 입틀막 시켜야 되죠. 죽여야 됩니다. 자, 그래서 그들이 적과의 동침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예수를 죽이기로 합의를 봅니다. 그래서 결국 그들은 주저주저 하다가 이제 병사를 보내서 이 가룟 유다, 예수님의 이 12명의 제자인 가룟 유다와 이제 야합을 해서 이제 예수를 잡으러 왔습니다.
자, 또 한 사람이 등장하는데, 자, 베드로죠. 베드로가 등장합니다. 그 상황에서 베드로는 말이죠. 오늘 본문에 보면 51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와 함께 있던 자 중에 하나가 손을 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그 귀를 떨어뜨리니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는 이름이 안 나왔지만 보시면 같은 이제 시점에서 본 이 사복음서의 요한복음에서는 이 사람은 베드로입니다. 자, 상당히 과격하고 대단한 열정과 또 3년, 예수님의 공생애 3년 동안 지금 추종했던 그 스승을 지키려는 대단한 충성심이 보이죠. 자, 근데 이 베드로의 목적은 뭘까라는 거죠. 베드로가 왜 지금 칼을 들어서 왜 이런 난리를 쳤을까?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게 칼을 빼도록 움직인 아까 얘기했던 그 가치관, 신념, 그 동기는 뭘까라는 거죠. 이 베드로의 동기는. 자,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군사를 보내서 예수를 잡아 죽이려는 동기가 아까 뭐였냐면 본질적으로 예수가 그들의 훼방꾼이었고 그들의 지위를 흐트리는 사람이었고 또 기득권을 뺏어가는 아주 반란적인 존재입니다. 죽여 없어야 됩니다. 근데 베드로는, 자, 베드로에게는 예수님은 어떤 존재인가? 정말 단순히 그냥 내가 스승이기 때문에 뭐 3년 동안 따라다녔던 스승이기 때문에 내가 의리로 그렇게 했을까요? 그렇게 했을까라는 거죠. 자, 베드로의 마음, 아까 지금 제가 얘기했듯이 베드로로 대표되지만, 이 베드로로 대표하는 이야기지만 제자들의 마음, 이 12명의 제자들의 마음은 어떠한 마음이 있었냐면 예수를 따라다니는, 이 3년 동안 예수를 따라다니는 궁극적인 목적 가운데 하나가 뭐였냐면 이스라엘의 회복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우리나라가 일제강점기 가운데 있었잖아요. 일제강점 36년 동안 일제강점기 가운데 있었는데 지금 이때가 로마의 압제 속에서 이스라엘이 로마의 강점기 속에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로마의 압제 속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꿈이 뭐였겠습니까? 우리나라도 대한독립이었지 않습니까? 자, 이들의 꿈은 뭐였을까? 정말 그 예전에 모세와 같이, 우리나라로 따지면 뭐 세종대왕 같이 뭐 이순신 같은 사람이 하나 나와서 <laughs> 일제의 압제를 딱 이렇게 좀 이렇게 척살하고 그래서 대한민국을 좀 광복시키는 이런 것듯이 다윗과 같은, 그 당시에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에는 다윗이겠죠. 다윗과 같은, 그다음에 모세와 같은 그런 그들을 로마의 압제에서 끄집어내서 자유를 맞이하는 그런 거를 기대하고 있는 겁니다. 해방이죠. 그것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꿈입니다. 자, 그런데 그 꿈을 이룰 자가 누구라고 믿었냐면 이 사람들은 바로 예수라고 믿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새로운 가르침으로 얘기하고, 아, 이 사람이라면 과연 이스라엘 그 로마의 압제에서 우리가 해방할 수 있겠구나 라는 소망을 품은 거예요. 그런데 이 예수가 잡혀가면 안 되죠. 가면 죽을 수 있으니까. 안 되죠. 죽으면 안 되죠. 그래서 예수를 보호해야 됩니다. 베드로가 가진 것은 그 꿈이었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한 꿈이죠.
아주 괜찮습니다. 명분도 너무 좋아요. 그 꿈을 위해서 그의 목숨을 정말 그 논개같이 초개같이 버릴 만큼의 그 용기와 결단과 행동을 가지고 지금 이 예수를 보호합니다. 그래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칼을 빼든 거죠. 어떻게 보면 예수를 위해서 칼을 빼들었지만 예수를 위한 그 이면의 목적은 뭡니까? 나라와 민족의 해방입니다. 자, 그럼 이제 세 번째, 예수님입니다. 자, 예수님은 그 당시 그 상황을 다 보고 있었습니다. 자, 그들이 종교적, 사회적, 그리고 정치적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대제사장들과 백성들의 장로에게서 파송된 이 무리들이 예수를 잡으러 왔고, 또 베드로는 그의 제자로서 그를 가로막으며 예수를 보호하려는 목적 가운데 칼을 빼들었습니다. 자, 본질은 나라와 민족의 해방이지만 그 모든 걸 보고 난 뒤에 예수님의 태도는 어떠했는가? 예수님의 태도는 이랬습니다. 52절에서 이제 54절의 말씀인데요. 네 칼을 다시 도로 칼집에 꽂으라. 그러면서 내가 지금 당장 12군단도 더 되는 천사를 보내게 하실 수 없는 줄 아느냐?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지금이 바로 내가 잡혀가야 하는 시간이 되었고, 잡혀가서 내가 죽어야 하는 시간이 되었다. 네가 만일 지금 이런 막 이렇게 칼을 휘두르면, 그렇게 하면 이런 일이 있으리라고 한 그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라고 하시는 것이 이 주님의 답변입니다. 칼집에 꽂아 넣어라. 내가 맘만 먹으면 뭐 군단을 못 볼 것 같으냐? 그러나 이것은 성경에 예언된 일이, 너가 그렇게 함으로써 성경에 예언된 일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지금 이 얘기를 하는 거죠. 이것이 주님의 답입니다. 베드로가 이 얘기를 딱 들었을 때 어떤 기분이었을까? 상당히 충격을 받지 않았을까? 지금 대제사장과 장로들의 마음에는 그들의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한 목적, 베드로의 마음에는 민족의 해방을 위한 목적, 예수님의 마음에는 성경에 기록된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그러니까 선지자들을 통해서 이미 구약에 그 선포되어진 예언의 말씀을 감당하기 위한 목적이 마음에 있다라는 겁니다. 자, 참 당황스러운 상황입니다. 솔직하게 그 상황이 되었으면, 여러분 그 상황으로 한번 이렇게 성경을 읽는 방법 중에 얘기했죠. 그 상황으로 한번 내가 들어가 보는 것. 자, 그때 그 상황이었다면, 우리였다면, 그 상황에서 우리였다면, 지금 예수님을 잡아가려고 하는 그 태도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이해해야 할지 참 난감한 겁니다. 지금 예수가 잡혀가는데 그냥 놔둬야 되는 상황인 건지, 자신을 잡아 죽이려고 하는 자들에게 지금 자신의 몸을 맡기는 예수님의 태도가 합당한가? 그것이 이해가 될까? 얘가 저 사람 나 잡으러 왔어. 나 잡혀갈 거야. 뭐 이런 거죠. 누가 옳은 행동이고 누가 바른 행동인가? 여러분, 예수님은 누구 편입니까? <laughs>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 예수님은 누구 편입니까? 베드로 편입니까? 아니면 대제사장과 장로들의 편입니까? 여러분 생각할 때.
잡으러 왔으니까 끌려가니까 대제사장과 장로의 편인가? 인간적으로 얘기하면 당연히 예수님은 베드로 편이죠. 베드로는 누구 편입니까? 예수님 편이죠. 그러니 칼을 빼들고 예수님을 보호하려 했겠죠. 이 논리를 누가 반박하겠습니까? 당연히 베드로는 예수님 편이고 예수님도 베드로 편입니다. 근데 왜 예수님은 왜 베드로 편을 안 들어줍니까? 왜 예수님은 자신과 반대에 있는 자신들, 그 반대에 있는 자들의 요구에 응해 주시는가 말입니다. 그들의 요구에 응한다 라는 것은 무엇을 전제로 하고 있냐면 죽음을 전제로 합니다. 이 사람들의 요구를 들어주면 죽는 거예요. 자, 이것은 예수님이 이미 알고 있습니다. 자, 이미 예수님은 그 마음에 죽기로 작정했습니다. 무엇을 위해서요? 성경에 기록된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이미 하나님께 말씀해 놓으신 그 구약의 그 많은 수많은 예언들을 오늘 이 시간 실천해야 되는 그 거룩한 사명을 가지고 있는 이 예수님. 그것을 감당하기 위해서. 자, 예수님이 가진 꿈은 뭐였을까? 그럼 이 세상 가운데 오신 그 꿈이 뭐였을까? 장로들과 뭐 베드로는 꿈이 있었는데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가진 꿈은 계속해서 기득권을 유지하는 거고, 가능하면 이 기득권을 자식들까지 물려주면서 자손 대대로 그 영광을 누리는 삶이었겠죠. 베드로는요, 그의 제자들은요, 어떻게든 예수님을 통해서 민족의 해방과 자유를 누리고 싶은 거겠죠. 그럼 예수님은 꿈은요? 예수님의 꿈은 조금 다릅니다. 그게 마태복음 20장 28절에 예수님은 이미 자신의 꿈을 이야기하셨습니다. 뭐냐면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이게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죠. 섬김을 받아 높은 자리에 있고 싶어서 온 게 아니라 섬기기 위해서, 그것을 위해서 내가 죽기까지 하려고 왔다. 그게 예수님이라는 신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낮아지심으로 오신 이유라는 거죠. 그게 예수님이 오신 목적입니다. 예수님은 그 오신 목적을 이루어야 되죠. 그 방식이 오늘 본문에 등장을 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에 그의 마음이 붙들려 있었고요. 제자들은요, 이 민족을 해방하는 것에 그의 마음이 붙들려 있었고요. 대제사장과 장로들은 그의 현재의 삶을 유지하고 방해꾼을 치워버리고 대대손손 영광을 누리는 삶이 그의 마음에 붙들려 있었던 겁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서 뭐 어쩌면 70년, 80년, 뭐 90년, 요즘은 뭐 100세 시대라 그러는데 100년을 살 수도 있겠죠. 끔찍한가요? <laughs> 저 100년을 살 수도 있겠죠. 언제 갈지 모르는 이 땅에서 살아가야 되는데, 그럼 이 땅은 어떤 땅입니까? 하나님을 부인하는 땅이고요. 성경을 부정합니다. 그런 땅에서, 그런 사람들 사이에서 성경 말씀대로 이렇게 살기 위해서 애를 써야 하는 존재들로 우리가 살아갑니다.
참 만만치 않겠죠. 참 쉽지 않겠죠. 직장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비기독교적인 관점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 상황 속에서, 그 세상 속에서 기독교적인 관점을 가지고 직장 생활을 한다라는 것 참 쉽지 않습니다. 어려운 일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 보니까 56절에 이렇게 기록되고 있어요. 이렇게 된 것은 다 선지자들의 글을 이루려 함이니라. 자기를 보호하려고 하는 이 베드로의 충성을 거부하고, 베드로야, 그렇게 해서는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다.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그렇게 하고 자기가 잡혀가겠다라는 것은 바로 선지자의 글을 이루려 함이니라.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겠다고 그렇게 주께서 말씀을 하시는데 그 뒤에 내용이 뭡니까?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그렇게 살면 안 돼. 내가 선지자 예언을 이루는 것이야. 라고 했더니 베드로의 그 제자들의 반응은 뭡니까? 그 뒤에 이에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자, 하나님의 뜻을 이루겠다는데, 성경의 말씀을 이루겠다는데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가 버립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는 것이다. 이렇게 하는 것이 성경을 이루는 거고 우리가 존경해왔던 선지자들의 그 선포를 이루는 길이다. 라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제자들은 다 도망가 버립니다. 자, 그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뜻은 멀리 있었습니다. 그들의 마음 중심에 뭐가 있었습니까? 제자들의 마음 중심에는 오직 예수를 통해서 이 땅을 로마의 압제에서부터 해방하고 싶은 마음이 가장 강력하게 있었던 거죠. 그 중심에 의해서 지금 방향이 정해지고 내 삶이 흘러갑니다. 자, 대제사장들과 장로들도 똑같습니다. 그들의 중심이 무엇이고 꿈이 무엇이고 그들의 가치가 무엇이냐에 따라서 그들의 행동과 그들의 방향이 정해지는 거죠. 자, 예수는 이 땅에 죽어가는 그 영혼을 살리는 그 꿈, 예수님은 바로 그 꿈이었죠. 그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하는 그 뜻이 온 마음 가운데 있었고 그것이 꿈이었기 때문에 그 뜻대로 죽음을 향해서 나아갑니다. 자, 현대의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마음 속에는 어떤 가치가 있습니까? 여러분, 어떤 가치로 세상을 살아가십니까? 어떤 가치가 내 삶 가운데 중심에 있습니까? 우선순위겠죠. 내 인생을 살아가는데 가장 존귀하게 여기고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그 가치가 어디에 있습니까? 무엇에 있습니까? 내 중심에 있습니까? 아니면 주변에 있습니까? 그것에 의해서 우리의 세상을 향해서 던지는 대답이 달라지겠죠. 그리고 내 삶의 태도와 방향이 달라집니다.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할까?
물질이 중심이 있는 사람은, 물질의 중심이 내 가치가 있는 사람은, 물질의 내 가치가 모든 것을 두고 있는 사람은 다른 것은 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것 같아요. 다른 것은 다 하나님의 뜻대로 할 수 있지만 물질의 문제가 다가오면 생각이 바뀝니다. 그것이 우리의 현주소인 거죠. 내 마음의 중심에 뭐가 있고 내 꿈이 무엇이고 내 가치가 무엇인가, 그 중심에서 그 문제만 딱 걸리면, 내가 생각하는 가치에서 문제만 딱 걸리면 우리는 속절없이 믿음이 무너집니다. 모든 상황을 그것 중심으로 판단하게 되고, 그리고 그것이 옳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러면 과연 그것이 옳을까? 라는 거죠. 여러분, 베드로의 행위가 인간적으로 볼 때 문제 있습니까? 여러분? 아무 문제 없죠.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그의 스승을 잡아서 죽이려고 했는데, 알았습니다. 알겠습니다. 주님의 뜻이 그렇군요. 데려가십시오. 이러는 것도 좀 웃기지 않습니까? 무서워서 뒤로 빼는 것도 좀 웃기는 이야기죠. 자, 3년 동안 생사고락을 같이 했는데 무서워서 도망치는 것보다 차라리 칼을 빼드는 모습이 더 의리 있어 보이고 더 멋있어 보이죠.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의 뜻과 다르다는 겁니다. 내 행동이 아무리 정당화되고 의롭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하나님의 뜻과는 다른 거죠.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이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중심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 인생에 물질의 문제도 있고 건강의 문제도 있고 다양한 상황들의 그런 문제들이 있지만 우리에게 가장 심각하게 우리의 마음에 걸려야 될 부분이 뭐냐? 바로 내가 지금 하고 있는 행동들, 내가 하고 있는 생각들이 하나님의 뜻과 합한가라는 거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가라는 거죠. 이게 내 생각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인가라는 거죠. 이것을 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가라는 거죠. 마태복음 6장 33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게 크리스찬의 삶이랍니다. 이게 크리스찬의 살아가는 행동이랍니다. 우리가 가장 여기서 중요하게 여겨야 할 것이 이 땅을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 그 가치를 내 삶의 현실의 가치 기준으로 삼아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또한 삶의 방식으로 삼고 살아가는 것. 이것이 크리스찬이다. 이것이 신자다. 라는 것이 지금 예수님의 정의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이론이라는 거죠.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세상을 살면서 돈 때문에 울기도 하고요. 병 때문에 좌절하기도 하고요. 사람 때문에 무너지기도 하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고 있는 내 자신 때문에 더 무너져야 됩니다. 더 아파해야 되고요. 더 눈물 흘려야 되고요. 더 괴로워해야 되고요. 더 갈등을 느껴야 되고요. 더 몸부림을 쳐야 되지 않을까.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신자로서의 이 땅에서의 삶이 아닐까. 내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행하고 있는지, 행하지 못했다면 더 좌절하고 더 몸부림치고 더 괴로워야 되지 않을까.
자, 우리 자녀들은 말이죠, 우리를 너무 잘 압니다. 우리는 자녀들 앞에 뭐 신앙 있는 척 하지만 자녀들은 다 알아요. 우리 부모가 신앙이 없다라는 거. 우리 자녀들 앞에서 우리는 기도하는 척 하지만 자녀들은 다 압니다. 제대로 된 기도를 안 하고 있다라는 거. 우리 자녀들은 나름대로 각자 다 판단하고 있습니다. 우리 가족들은 내 신앙을 볼 때 어떻게 볼까? 내 부모는 나를 양육해 나가고 또 교육해 나감에 있어서 예수가 중심에 있는 삶으로 나를 이끌고 있는가? 아니면 나를 이끄는 과정이 세상의 성공일까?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만이 전부다 라고 사람들이 나의 삶을 보며 느끼고 있을까? 저 사람을 보니까 이 세상에서 먹고 사는 게 장땡이다, 그런 걸 느끼고 있을까? 이게 참 중요합니다. 자, 제가 몇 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유럽의 기독교가 속절없이 무너진 이유, 지금 유럽의 기독교가 이렇게까지 무너진 이유가 뭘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부모가 자식에게 신앙을 넘겨주지 못했다라는 이유가 등장했습니다. 자, 가족들도 나의 뒷모습을 보고 그렇게 판단하는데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은 얼마나 더하실까? 우리의 머리카락까지 세신 바 되신 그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이 물질에 있는지, 아니면 세상의 성공에 있는지, 아니면 내 건강에 있는지, 또 다른 내 가치와 즐거움이 내 중심에 있는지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잘 아시지 않을까? 자, 오늘 세 부류의 사람을 좀 잠시 들여다봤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장로들. 그들은 이 땅에서의 영광을 누리기 위해서, 영화를 누리기 위해서 그들의 기득권을 빼앗기기 싫습니다. 그 기득권에 도전하는 그 예수를 결국은 죽이기로 작정을 합니다. 그래야 그들의 입지가 흔들리지 않습니다. 백성들에게 여전히 존경을 받고 여전히 그렇게 해야 높임을 받을 수 있습니다. 거룩한 체 하는 것이 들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자, 신앙이 있는 채 하는 것이 들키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죽이기로 작정합니다. 베드로는 그의 꿈인 하나님 나라와 민족을 해방하기 위해서 분연히 칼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일어섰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베드로야, 그렇게 해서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게 아니다. 어쩜 우리는 우리가 가진 이런 가치 혹은 성향, 그것을 따라서 우리는 참 많은 다양한 반응들을 세상에 내놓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한 번쯤 멈춰서 내 삶을 한번 체킹해 보십시오. 필터링 하듯이, 걸러내듯이. 정말 내가 생각하고, 정말 내가 말하고, 정말 내가 행동하고 하려고 하는 그 방향이 하나님의 마음과 합한가? 하나님의 뜻과 합한가? 하나님은 나의 행동을 보시면서 지금 어떻게 판단하실까? 적어도 한 번쯤은 좀 생각하는 시간, 좀 내가 그 생각을 하면서 필터링 하듯이 좀 걸러내는 시간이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신자입니다. 세상을 우리는 그렇게 살아내야 합니다. 그냥 세상에 물들어가듯이 세상 사람들이 다 그렇게 하니까 나도 그렇게 해야 돼. 그렇게 안 하면 성공할 수 없어.
이미 성경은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수많은 뜻들이 우리 가운데 이미 허락되어진 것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신자의 삶의 목적이라는 것이죠. 앞으로 우리가 살아야 할 날이 1년 남았을지 아니면 10년 남았을지 아니면 50년 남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에게 남아있는 그런 삶은 보장된 삶이 없죠. 어쩌면 제가 여러분보다 가장 먼저 세상을 떠날지 아니면 앞으로 더 많이 살지. 여러분, 이 세상은 하나님의 가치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사업장이나 그리고 우리의 주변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가치를 인정하지 않아요. 근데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진짜 가치가 무엇인지를. 예수님이 12제자를 부르셨듯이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먼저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전파하는 거죠. 이 삶의 가치와 의미를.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우리 가정 안에서, 교회 안에서, 세상 안에서 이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서 애를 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대로, 그 성경의 말씀대로 내가 살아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의 가정에 좀 이루고 우리의 사업장에 그리고 직장에 우리 교회에서 이루어 나가는 삶을 사는 이 몸부림들이 또 안 되고 안 되고 또 안 되고 안 될지라도 그래도 다시 한번 일어서서 주님께서 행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뜻을 좀 우리 마음 중심에 좀 두고 평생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